이렇게 삼관왕이라는 좋은 성적 어, 생각보, 생각지도 못했는데 얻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제 여자 계주 남았으니까 여자 계주까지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어, 사실 삿포로 때보다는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이고 싶다는 개인적인 목표는 있었는데 벌써 이렇게 달성하게 될 줄은 몰라서 너무 기뻤고, 특히 이제 오백 미터나 천 미터에서 금메달이 없었는데 이번 대회를 통해서 또 새로운 금메달 얻게 되어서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저도 이제 김길리 선수 보면서도 많이 배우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선의 결제, 경쟁하면서 서로 이제 대회에 계속 출전하다 보면은 더 기량이 조-, 서로 더 좋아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사실 제가 이제 휴식 선언할 때도 그렇고 선언하고 이제 복귀할 때도 그렇고, 어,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응원해주신 덕분에 제가 성공적으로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앞으로 응원해주시는 만큼 좋은 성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진짜 여자 계주만 남아있는데 선수들 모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마무리까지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남은 경기도 파이팅입니다.
네.
어, 일단은 경기를 좀 잘 즐겨보고자 하고 천 미터 결승에 들어갔는데요. 어, 좀 예상과 다른 경기 양상으로 흘러갔지만 그래도 제 앞에 온 기회를 최대한 잘 잡자 생각하고 있었고, 어, 또 다행히 제가 생각한 타이밍에 좋은 기회가 찾아왔고 그 기회를 잘 잡아서 이렇게 감사하게도 또 금메달을 차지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선수, 노력하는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거에 좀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저 자신도 그걸 가장 내세워서 열심히 해오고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 좀 좋은 성과로 이제 뭔가 팬분들한테도 보답을 드린 느낌이고, 그리고 저 자신한테도 조금 달콤한 열매를 한 번 더 맛본 것 같아서 이를 계기로 좀 더 열심히 지금처럼 잘 나아간다면 앞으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어, 제가 좀 더 성장해 나가는데 오히려 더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오늘의 결과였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우승을 차지하고 나니까 이렇게 경기 장면을 하나하나 아직 되돌아보지, 복귀해보지 못했는데요. 이제 복귀를 해본다면 아마 이제 한 바퀴 한 바퀴마다 조금 더 의미가 있는 네, 레이스로 생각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은 좀 아직 얼떨떨한 상태입니다. 어, 이제 이를 계기로 다음 주에 있는 이제 육 차 월드 투어에서도 좋은 성적으로 월드 투어 경기를 잘 마무리하고 세계 선수권과 그리고 이제 이후에 있을 올림픽까지 계속 이 좋은 기세를 좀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이제 남자 계주 경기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희 한국팀의 흐름이 지금 굉장히 좋은 상태이고 선수들 개개인의 컨디션도 다 좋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남자 계주에서도 연습을 정말 많이 해왔거든요. 그에 맞게 이제 동료 선수들과 이야기 잘하고 좀 합을 잘 맞춘다면 아마 좋은 결과로 아시안게임을 잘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어, 어느 정도 이 중국에서 겨-, 펼쳐지는 경기였던 만큼 더더욱 이제 한국 선수들의 판정이, 한국 선수들의 경기가 좀 더 이제 섬세하고 예민하게 펼쳐져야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생각보다 판정에 아쉬움이 남는 상황은 없었어서, 어, 다행이라면 다행이고 또 그만큼 저희가 깔끔하게 경기를 잘 펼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